지금부터 뉴스포츠 소구전에 대한 설명을 진행하겠습니다. 소구전이란 작을 소, 공구, 굴릴 전자를 결합하여 작은 공을 굴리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뉴스포츠입니다. 소구전의 도구는 다음과 같습니다. 각각 4개씩 있는 두 가지 색상의 가죽공 총 8개와 장애물 역할을 하는 큰 콩주머니 4개, 경기장을 표시하는 라바콘 6개, 그리고 공을 굴려 구역에 넣는 목표 원판이 필요합니다. 경기장의 모습은 다음과 같고 실내 체육관에서 진행하면 됩니다. 다음으로 규칙을 설명하겠습니다. 각 팀은 1에서 4인으로 구성되며 팀당 공의 개수는 4개로 제한합니다. 경기 시작 전에 각 팀은 경기장 내에 장애물이 될 큰 콩주머니를 원하는 자리에 2개씩 배치합니다. 다음으로 두 팀의 선공과 후공을 정한 후 선공팀이 먼저 공을 1회 굴립니다. 그 다음으로 후공팀이 1회를 굴리는 방법으로 진행합니다. 예를 들어 노랑팀의 1번 공을 굴리면 초록팀의 1번 공을 굴리는 식으로 진행하며 초록팀의 4번 공까지 1회씩 굴리면 다시 노랑팀의 1번 공을 굴립니다. 한 공당 총 3회씩 굴릴 수 있으며 모든 공을 3회씩 굴리면 해당 라운드는 종료됩니다. 목표 원판에 가장 가까이 공을 위치시킨 팀이 해당 라운드에서 승리합니다. 3판 2선승제로 진행하며 두 번의 라운드를 먼저 이긴 팀이 최종적으로 승리하게 됩니다. 추가 룰이 있는데요. 굴린 공이 콩 주머니에 맞거나 경기장 밖으로 나가게 된다면 그 공은 해당 라운드에서 제외됩니다. 만약 누가 더 가까운지 육안으로 판별할 수 없다면 그 다음으로 가까운 공이 있는 팀이 해당 라운드에서 승리합니다. 정말 모든 공을 확인해도 승리를 판별할 수 없다면 목표 원판으로부터 2m 거리 뒤에서 각 팀은 공 한 개씩만 가지고 1회씩 굴립니다. 목표 원판 중앙에 더 가까운 팀이 나올 때까지 진행하면 됩니다. 마지막으로 주의사항입니다. 만약에 허리가 아프신 노인분들께서는 공을 굴리거나 잡으려고 숙일 때 다칠 수도 있기 때문에 따로 바퀴가 달린 의자나 공을 주울 수 있는 집게 등을 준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으로 소구전에 대한 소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